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아직도 어, 티큐큐큐나 SOXL 같은 세 배 레버리지는 수수료가 너무 비싸고 또 스왑 이자가 많이 발생되니까 어, 장기 투자하면 계좌가 무조건 녹을 수밖에 없어. 정말 놀랍게도 아직까지도 스왑 이자 타령하는 분들이 계신데 어, 정말 이거는 일차원적인 생각입니다. 어, 마치 벤츠 S클래스는 모닝보다 출력이 좋으니까 더 위험해. 왜? 어, 세게 밟으면 충격도 크잖아. 그러니까 사고 나서 죽기 싫으면 어, 출력이 약한 모닝을 타고 다녀야 돼. 천천히 운전해야 충격도 덜 할 테니까. 그냥 이렇게 생각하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굉장히 일차원적인 생각이죠. 아시다시피 세 배 레버리지는 똑같은 지수를 어, 세 배의 변동성을 줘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파생상품에 투자를 합니다. 그 과정에서 대출을 받아서 투자하니까 이자가 발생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자라는 것은 기준금리가 높아지면 당연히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같은 고금리 시대에서는 스왑이자가 많이 발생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주가가 녹는 것도 맞습니다. 이것은 분명한 팩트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현재까지 주가를 보면 한 배수인 큐큐큐는 마이너스 일 점 육팔 퍼센트, 세 배짜리인 티큐큐큐는 무려 마이너스 사십사 점 이오 퍼센트. 이건 뭐 세 배가 아니라 거의 이십육 배 레버리지 수준입니다. 왜 이렇게 녹았을까요? 변동성 끌림, 비싼 수수료, 스왑 이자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스왑 이자 때문에 녹는 게 분명히 맞다니까요. 자, 그런데 그렇게 일차원적으로 생각할 게 아니라 여덟 번에 걸쳐서 분할 매수했다고 가정을 해보자는 거죠. 티큐는요, 변동성을 이용해서 고수익을 추구하는 고위험 상품입니다. 많이 떨어진다는 것은 반대로 얘기하면 그만큼 굉장히 싸게 살 수 있다. 싸게 사니까 같은 돈으로 수량을 더 많이 담을 수 있고 평단가도 드라마틱하게 낮출 수 있다. 평단가를 낮추면 그 자체로 손실이 방어가 되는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 초부터 지금까지 만약에 거치식으로 투자했다면, 어, 티큐가 망한 게 맞습니다. 그런데 아니 아메바도 아니고 세 배 레버리지를 특정 시점에서 몰빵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저도 항상 분할 매수를 강조하거든요. 만약 총 팔 회에 걸쳐서 분할 매수했다면, 어, 티큐큐큐가 큐큐큐보다 비싸게 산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굉장히 싸게 샀죠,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실제 수익률은 마이너스 사십사 퍼센트가 나올 수가 없다는 겁니다. 아니, 스왑이자는 주가에 반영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주가에 반영이 안 되면 어떻게 같은 기간에 큐큐큐가 일 점 육팔 퍼센트 빠질 동안 티큐가 마이너스 사십사 퍼센트나 빠질 수 있을까요? 당연히 반영이 자동적으로 되는 거죠. 만약에 반영이 안 되면 티큐도 마이너스 한 사 퍼센트 정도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티큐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어, 바보가 아닙니다. 뭐 변동성 끌림, 스왑이자, 비싼 수수료 이거 몰라서 투자하는 거 아니죠. 그것을 다 감안하더라도 우상향에 대한 전제가 깔려 있다면 그래도 장기적으로 큐큐큐보다는 티큐큐큐가 수익률이 더 좋을 것이다. 다 시뮬레이션 돌려보고 확신이 들어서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망하면 어쩔 수 없는 거죠. 자, 그것은 내가 감당해야 할 몫입니다. 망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대박이 날 경우 그 리스크 이상으로 나에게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기 때문에 기꺼이 감수하겠다는 거죠. 지난 십삼 년간 지금처럼 엄청난 고금리도 아니었고 한동안 제로금리가 오랫동안 지속됐었습니다. 그래서 스왑이자가 많이 발생되지 않았죠. 근데 지금 시점에서 보면 스왑이자가 굉장히 많이 커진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지난 십삼 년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심지어 거치식 기준으로 봐도 티큐 수익률은 칠천삼백 퍼센트고요. 큐큐큐는 육백구십칠 퍼센트입니다. 열 배 이상 차이가 나죠. 비싼 수수료, 스왑이자 다 감안해도 말이죠. 백 번 양보해서 스왑이자가 적용이 안 됐다고 해도 그래도 열 배 이상이면 티큐가 무조건 이긴 겁니다. 자꾸 세 배 레버리지가 뭐 녹는다고 하는데 왜 반대의 경우는 생각 안 하죠? 어, 하락장에서는 녹지만 상승장에서는 엄청나게 많이 먹습니다. 자, 올해 일월부터 칠월 일일까지 비교적 상승장이었죠. 그때 큐큐큐는 삼십육 퍼센트밖에 못 먹었고요. 어, 티큐큐큐는 백이십육 퍼센트 먹었습니다. 거의 네 배 가까이 먹었죠. 자, 이런 식으로 세 배 레버리지는 당연히 한 배수에 비해서, 어, 하락장에서 더 많이 빠지고, 어, 상승장에서는 더 많이 먹습니다. 그러니까 하락장이 엄청나게 길어진다면 굉장히 크게 손실을 볼 것이고, 상승장이 길어진다면 또 엄청나게 이득을 보겠죠. 그러니까 기본 전제 자체가, 어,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것이다. 하락장보다 상승장이 더 많을 것이다. 당연히 변동성은 훨씬 크겠지만 오히려 그 변동성을 이용해서 많이 빠졌을 때 싸게 살 수 있으니까 리스크는 내가 충분히 헤징할 수 있다. 나는 전략적으로 분할 매수할 것이다. 다 이런 계산이 깔려 있는 겁니다. 아주 단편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큐큐큐가 백 원에서 육십 원까지 빠졌다가 구십구 원이 됐습니다. 그리고 티큐큐큐는 같은 기간 백 원에서 이십 원까지 빠졌다가 육십 원이 됐습니다. 야, 이것 봐봐. 큐큐큐는 거의 원금 가까이 돌아왔는데 티큐는 사십 퍼센트 손실 났잖아. 망하는 게 맞다니까. 근데 이걸 반대로 생각해 볼까요? 큐큐큐는 최저점과 현재가의 차이가 두 배도 안 납니다. 한마디로 먹을 게 별로 없다는 겁니다. 근데 티큐는 최저점과 현재가의 차이가 세 배가 납니다. 한마디로 먹을 게 많다는 거죠.
자, 이렇게 티큐큐큐는 변동성을 이용해서 고수익을 추구하는 고위험 상품입니다. 리스크를 방어하기 위해서 분할 매수하는 거고요. 계좌가 녹는다는 것은 그만큼 많이 빠졌다는 거니까 그 시점에서 내가 집중적으로 매수하면 먹을 게 많다는 뜻입니다. 왜? 겁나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이거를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죠. 계좌가 녹아서 레버리지는 망한다? 물론 최악의 상황에서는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왜 최악의 상황만 가정하냐는 거죠. 반대로 최저점에서 사서 최고점에서 팔면 초대박이 나는데요. 이거 최고의 상황에서는 분명히 맞는 말이거든요. 왜 최고의 상황은 가정하지 않고 최악의 상황만 가정하는지 저는 도무지 이해를 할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세 배 레버리지는 수수료 비싸고요. 변동성 끌림으로 계좌가 더 많이 녹고요. 스왑이자가 고금리에서는 더 많이 발생돼서 계좌가 한 배수보다 녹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큐큐큐 일 퍼센트 빠질 동안 티큐큐큐는 사십사 퍼센트가 빠진 거죠. 자, 그런데 세 배 레버리지는 변동성이 너무 크고 내가 정말 재수없는 타이밍에 잘못 들어가면 폭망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원금 회복이 안 되거든요. 만약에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 폭락장 얻어맞으면 복구가 안 됩니다. 몇십 배 올라도 복구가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분할 매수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무 생각 없이 아 이거 무조건 존버하면 초대박 나니까 몰빵해도 돼, 이게 아니라 전략적으로 분할 매수해야 되고요. 굉장히 많이 폭락했을 때 더 용기 있게 과감하게 많이 매수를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야 리스크를 헤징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을 이용해서 고수익을 추구하는 게 티큐큐큐입니다. 스왑이자가 비싸서 망하는 게 아니라 스왑이자가 비싸서 많이 빠지고 많이 빠졌을 때 많이 매수하니까 고수익을 낼 수 있는 상품이 티큐라는 거죠. 자, 이제 이해가 가셨을까요? 어, 그래도 이해가 안 가시면 어쩔 수 없습니다. 어, 그냥 포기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